믿음은 깡다구가 아닙니다. 그 주님 인도를 받아요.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은 엉덩이가 좀 무거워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현재 내가 있는 위치가 주님 주신 위치라고 믿고 그 위치에서 최선 다하는 게 필요합니다. 왜냐하면 우리는 세상의 빛이고 세상의 소금인 거예요. 세상에 살도록 지음받은 겁니다. 그래서 필요하니까 그 위치를 두신 것을 믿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학생은 학생 위치를 지키고 학생 위치에서 최선 다해 공부하는 게 신앙생활인 거예요. 가정주부로 내가 부르심 받았으면은 밥을 정성껏 짓는 게 신앙생활입니다. 남편과 자녀를 사랑하는 하고 집안일을 잘하는 게 그게 신앙생활인 거예요. 직장인은 직장생활을 충실히 하는 게 신앙생활입니다. 우리가 교회 안에서 보내는 시간은 일주일이라는 시간 속에 너무 자, 작은 시간입니다. 그럼 아무리 말해도 보통 하루 되기 어렵잖아요. 그럼 육 일은 뭐냐 그 말입니다. 우리 일상생활이 신앙생활입니다. 그래서 성경에 말씀하기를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탓하지 말라. 이는 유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 앎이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. 골로새서 삼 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가정생활 하든지 직장생활 하든지 교회생활 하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해 주께 하듯 해라. 왜? 유업의 상은 주님이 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할 도리를 다 해야 되는 겁니다. 제가 왜 이 얘기를 말씀드리냐 하면 제가 구원받고 첫 번째 부딪힌 문제가 이 문제인 거예요. 어떤 사람은 예수 믿는 핑계대고 자기 일을 열심히 안 하는데 그거 안 됩니다. 어떤 사람은 또 자기를 핑계대고 신앙생활 열심히 안 하는 그것도 안 되는 거예요. 두 개 다 해야 되는 거니까 어떻게 하면 될까요? 더 부지런해지면 돼요. 그리고 주님이 주시는 새로운 힘이라는 것이 있습니다. 사람들은 막 가정생활, 직장생활 그 두 개도 힘들어하는데 그리스도인들은 가정생활하고 직장생활하고 교회생활하고 전도생활하고 하는데도 다 하잖아요. 왜냐하면 새로운 힘이 있는 거예요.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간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치 아니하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리로다. 그 구원받은 사람은 새로운 힘이 또 있습니다. 틀림없이 있어요.